반갑습니다. 시즌스탁입니다. 3월 19일 주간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가 미국의 FOMC 회의가 마무리되고 불확실성 제거에 따라 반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스 하나의 진폭이 컸던 지난주와는 달리 불확실성 요인들이 하나씩 걷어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러시아의 디폴트 우려도 완화되었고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또한 시장의 예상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그동안 이러한 악재들을 통해 내성이 높아진 증시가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인플레이션 장기화 우려의 원인이었던 국제유가의 급등도 서서히 진정되기 시작했는데, 그동안 코스피를 비롯한 글로벌 증시의 하방 압력을 높여왔던 불확실성 변수들이 완화되고 있는 만큼 당분간 이러한 완만한 반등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과 더불어 파월 의장이 연내 추가로 6회 금리 인상 예고, 국제유가가 그때 당시 100달러를 재돌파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식시장이 반등하기 시작한 이유는 그만큼 악재를 많이 반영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제는 하방 압력보다는 상승 여력에 주목해야 할 시점입니다. 특히 그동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 갈등이 지속되면서 대외 리스크 노출도가 낮은 국내 내수 소비 업종과 전쟁 이슈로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었던 성장주들 중심으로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주 증시 일정으로는 22일 한국의 3월 수출입 지표가 발표되고 25일 탄소중립 기본법 시행도 관심 있게 살펴볼 일정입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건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회담이 어떻게 진행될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어떤 뉴스가 나오느냐에 따라 시장의 분위기를 바꿔놓는지를 모두가 경험을 했듯이 이 부분은 계속 주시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증시는 이미 전쟁 이슈를 겪었고 충분히 많이 반영이 된 수치이기 때문에 현재 전쟁이 장기화만 되고 있을 뿐 여기서 더 큰 악재가 나올 큰 변수 또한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일단 FOMC 금리 인상 불확실성 제거에 따라 초점을 맞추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 만큼 이러한 악재의 해소에 더욱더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도 수익의 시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